예, 안녕하십니까 금양주주 여러분, 대장주식입니다. 자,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안 좋아요. 그렇죠. 시장이 이제 잠겼는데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뭐 오전에 조금 올라가는 척 하다가 떨어졌는데 금양은 더 안 좋아요. 오늘 최저가 6%까지 찍었다가 거의 3%대로 올라왔는데 답답합니다. 답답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거 그렇단 말이야. 지금 유상증자를 해야 되는 종목인데 보시면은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지금 금양 유상증자 가격이 지금 정해졌단 말이죠. 전자공시에 있단 말이야. 전자공시에 보시면은 금양이 최근에 유상증자 결정해가지고 요거를 냈는데 보시면은 킥에서 보시면은 유증 가격이 예정 발행가가 38,000원이에요. 38,000원. 38,950원이야. 근데 지금 33,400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보자. 금양이 38,980원 이면은 유증가보다 지금 10%가 빠져 있는 거예요. 이거 유증을 누가 해 지금. 그러니까 일단 금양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 지금 현재 유증가보다 빠진 주가가 문제인 거예요. 이게 진짜 제일 큰 문제예요 지금. 이거를 빠르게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회사에서 해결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좀 문제가 좀 큰 것 같아요. 이게 애초에 유증 연기를 하면 안 됐는데 한국 시장이 안 좋고 그렇게 되면 금양이 빠질 거 아니까, 이렇게 되면은 금양이 유증 100% 못한다로 지금 회사 내에서 결론을 지었나 봐, 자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유증 연기를 하게 된 거예요. 회복될 거라고. 뭘로 회복된다고 보시는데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거 관련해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좀 금양이라는 회사가요, 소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소통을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 계속해가지고 뭐 우리 기술력 있다 믿어라 믿어라 막 하고, 솔직히 말해서 저 역시도 금양 관련해서 공장도 다녀오고 시설 설비도 보고 했는데 지금 이런 수준이면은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여러분들 그냥 사람인 이상 아무리 내가 금양의 대가리를 쳐맞고 금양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금양 영상만 하나만 쳐 찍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불통이면요, 이 새끼들 기술력 있는 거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전지적 안티의 마인드로 가면은 잘 생각해보세요. 아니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2차 전지를 완성 생산 가능한 데가 LG에너지솔루션이랑 삼성 SDI랑 SK온밖에 없어요. SK온도 그나마 LG에너지솔루션 기술을 뺏겨가지고 만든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2조 정도의 금액을 지불을 했단 말이에요. 로열티를. 그랬는데 금양이 이거를 기존에 뭐라고 해야 되지? 화학회사라고는 하지만은 2차 전지를 뜬금없이 하이니켈 회사, 단극, 양극재 회사 하나 인수하고 그 다음에 리튬으로 연구원 뭐 얼마나 빼갔는지도 모르겠어. 연구원 몇 명 데리고 4695에 대한 배합을 완성하고 4695 사이즈의 배터리를 개발했다. 테슬라도 안 된 거를. 아, 여기까지는 어떻게 천운이 닿아서 만들었다고 쳐, 기술력. 이거를 진짜 생산 양산을 할 수 있을까? 리콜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유상증자 5천억 정도인가요? 5천억 정도 해가지고 4,500억인가요? 4,500억 해가지고 가능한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의문을 자꾸 만들어낸단 말이야. 어디에서? 다른 데서가 아니라 회사에서 만들어낸다고. 제가 이거 방송 안 찍겠다, 방송에 안 내겠다라고 약속하고 이거 관계자랑 한번 대판 싸운 이 영상이 있거든요. 요거 영상은 못 보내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요거 그냥 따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뭐 제가 대놓고 영상은 못 찍으니까 이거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 5분 안에 제가 비공개 링크로 해가지고 5분에서 10분 안에 자동으로 제가 이거 전화 통화한 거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제가 왜 이렇게 요즘 금양에 대해서 열이 받아 있는지 여러분들이 보면 알 겁니다. 제가 얘네들 또 깜짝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들을 했거든요. 뭐 어디 무슨 가계약하고 어디 가계약한 거 안다. 얼마 범위로 얼마에 이렇게 해서 언제 계약을 한 거 안다. 아니, 니네들 이거 기술력 증명할 수 있냐고. 왜 그 주주들한테 이야기 안 하냐고 하니까 얘 여기 저랑 이야기한 사람 깜짝 놀라. 네가 그걸 어떻게 아는데. 가 나오는 거야. 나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공개 영상에서는 이야기를 못해요. 근데 적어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한테 개개인별로는 조금 나눠드릴 수 있어요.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거 받아가세요. 한번 보세요. 보면은 지금 이 회사가 지금 얼마나 소통을 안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금양이요, 유상증자가보다 빠졌죠. 14% 정도 빠졌거든요. 그러면은 와, 유상증자가보다 빠지면은 14% 정도까지는 얘네들 유증하려면 올리겠네?
라는 생각으로 함부로 잡지 마세요. 타점 함부로 잡지 마세요. 타점은 정확하게 잡아야 돼요. 잡히는 걸로 잡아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타점 많이 나눠드리고 있죠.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좋은 주식들은 내가 타점 불타기 가자 할 정도로 불타기 타점을 잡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거 11월 6일 날 21,000원 이하 잡아가지고 오늘 시장 안 좋은데도 올라가는 거 봐봐. 11월 6일이 언제냐고요? 이거 조금 돌리면은 이날인가? 이날인가? 이 4, 5, 6 이날이네. 이날이 이날. 11월 6일 이날 그냥 2만 좀 러프하게 21,000원 이하로 잡아라고 했어요. 21,000원 이하로 잡아도 지금 6%에서 7% 수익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지금 잡아가고 있는데 지금 얘네들이 계속해가지고 삽질을 하고 있잖아요. 타점 잡히면 언제든지 여러분들과 함께 금양 들어갈 스탠바이가 되어 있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상증자 받아야 된다라고 내가 목에 피를 갈면서까지 이야기했던 사람인데, 요 관련해가지고 제가 영상에선 이야기를 다 못하는데요. 요거 전화 통화한 거 한번 받아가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화가 나시더라도 끝까지 봐보시고, 그 다음에 금양 타점에 대해서 제가 잡아드리는 거, 지금 당장에 금양 타점 안 보이니까 다른 것들로 조금 주식계좌 복구하면서 금양에 대해서 제가 어차피 하루에 한두 편씩 영상 찍으니까 금양에 대해서 좀 더 냉철하게 같이 판단해 봅시다. 마음에 안 들어서 구독 취소하셔도 되니까 영상 한번 봐보세요. 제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동으로 이거 녹취한 영상 공개는 못하지만은 배포는 해드릴 수 있으니까 받아가보세요. 이거 010-6745-7775로 지금 애국이라고 지금 문자 주시면은 바로 보내드릴게요. 나 금양 잘 되라고 새벽 저녁에 불공까지 드렸던 사람이에요. 금양 공장 알아본다고 몇백만 원 쓴 사람이에요. 보고서 하나 여러분들 나눠주겠다고. 이런 사람이 지금 이렇게 화가 나 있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금양 같이 한번, 저도 오늘 너무 열이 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지만은 또다시 또 프레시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지금 주식장 어려우니까요. 여러분들 시장 안 좋아요. 시장 박살나고 있어요. 지금 금양은 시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서 제가 시황을 따로 말씀을 안 드리는데 안 좋아요. 안 좋은 상황에서 아무거나 줍지 마시고요. 솔직히 DS 단석 이런 거예요. 저 100%씩 수익 내요. 진짜. 시장이 이렇게 힘들어도 나 진짜 DS 단석 같은 거 100%씩 수익 내요. 100%씩. DS 단석 아까 불타기 한 지점이 여기거든요. 이날이거든요. 여기서 사서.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도 한 4, 50% 나와요. 근데 100%씩 수익 내고요. 뭐 최근에 삼부토건 같은 거, 얘는 관리 종목이잖아. 나 종목에 대해서 편견이 없어요. 관리 종목 언제 들어갔냐?
관리 종목을 11월 11일 날 월요일 날 들어가가지고 월요일 날 삼부토건 시초가로 잡아가지고 이날이에요, 이날. 쫙 하고 이틀 먹어가지고 첫날에 상한가 잡고, 첫날에 상한가 잡고 그 다음날 또 삼부토건 VI 또 추가드리면 좀 더 보자 해가지고 실제로 50%씩 수익 봤어요. 삼부토건 47%, 뭐 좀 더 가면 50% 이렇게 수익 봤다니까. 그러니까 타점 여러분들도 지금 금양 힘든 와중에 제가 수익 좀 따박따박 볼 수 있도록 타점까지 잡아드릴 테니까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뭐 마음에 안 들면 구독 취소하는 거 어쩔 수 없지만은 그럼에도 우리 주식 계좌는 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6745-7775로 5분 안에 제가 오늘 전화 통화한 거랑 전화 통화한 거 녹취한 거 이거랑 타점까지 잡아드릴게요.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8월 5일. 8월 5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9월 4일이죠. 9월 4일. 그리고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500% 이상 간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8월 5일부터 봅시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그냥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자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8월 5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8월 5일이면은 이날인가요? 8월 5일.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VI 이상을 갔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VI 갔다 하면서 그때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8월 5일이었죠. 8월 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4일 만에 거의 한 3,200원이 4,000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50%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갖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8월 5일날, 8월 1, 2, 3, 4, 8월 5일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진원생명과학 거의 50%, 수젠텍 거의 한 50%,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네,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9월 4일이었죠. 9월 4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9월 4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이거 샤페론 어제
네, 샤페론은 일단 9월 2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여기에다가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셀루메드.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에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241선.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줬기 때문에 추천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예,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9월 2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2,300원짜리가 4,425원. 거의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9월 5일이죠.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이죠. 9월 4일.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샀다고 쳐도 2,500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4,000원. 거의 또 한 80% 가까이 먹었죠. 70%, 80%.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9월 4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28%까지 거의 30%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초 시가가 401원이에요. 401원이 719원. 이것도 거의 한 80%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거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 7월 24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7월 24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네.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5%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17,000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500만원이 500% 이상이에요. 500% 이상. 이날 시가가 2,400원이었어요. 2,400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2,400원이 1이라면은 100이라면은 17,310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17,310원 곱하기 100 나누기 2,400은 721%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21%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500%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700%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